너무 무서운데? 아, 진영 왠지 진짜 기대된다. 자신감, 자신감, 파워! 야, 심장이 너무 뛰어! 심장이. 오!
오, 전혀 진전이 없는데. 오!
오! 오! 오!
네, 오.
진영아, 거기서 춤 동작 하나 만들겠어요, 형님.
오!
아, 어떻게 저렇게 건너지?
형 슈가 글라이더 아빠 하면 안 돼요, 그러면.
야, 슈가 간다! 오대가!
자, 형, 감탄사 좀 바꿔줘요, 아로.
오!
형이 제일 좋아하는 숫자는?
오!
형이 태어나서 처음 했던 말 기억나요?
오!
자, 시청자 퀴즈. 5를 몇 번 했을까요, 진영이?
잘하면 6분대 가겠는데.
오! 오! 야, 천천히 간다고 뭐라 해서 미안하다, 야.
미안할 게 뭐 있어요. 좀 이따 물 맞을 형한테 미안해야지.
그렇지.
오, 야, 식은땀.
식은땀.
오, 야. 이거 안전해 보인다, 야.
그건 안전해, 그건 안전해.
야, 5분은 안 됐지?
4분 30초, 33초. 지금 뛰면 돼요, 형.
오, 야.
저 형이 저래서 슈가 글라이더를 키운 거였네.
야, 약간
대리만족.
오, 야.
저 형 한 다리 건널 때마다 오야를 한 번 해줘야 돼. 아니면 못 넘어가, 저 형. 여기서 형의 그 슈가 글라이더를 키우는 그 증거를 보여줘요.
자, 땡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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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기자. 어!
무서운데 할 건 다 한다.
오! 야, 못 뛰어! 형! 형!
난간 밟아주세요.
오! 오! 뛰어요? 점프! 점프! 아! 아!
9점.
9점 좋아.
형, 땀 나죠?
야! 야, 나 샤워했어. 와! 야, 멘트 왜 안 했어? 실패. 실패. 오! 야!
자, 저기 생각보다 높거든요. 형, 할 수 있어요.
야, 무서워서 못 뛰겠는데?
자세가.
아니요?
대형 할 수 있어!
함성을 질러야지 더 쉬워.
형! <laughs> 야, 저 태형이 진짜 겁먹었다, 쟤.
함성 발사!
땡겼어요?
야, 내가 더 민망하다, 야.
야, 큰일 났다, 진짜.
태형아, 멘트 까먹지 말고.
아!
아!
하나, 둘, 셋.
아! 아!
귀여워, 귀여워.
진짜.
아! 아!
야, 그냥 뛰어내지 마.
그 메롱?
메롱 아니야?
메롱, 메롱.
메롱.
없어, 없어. 야, 저거 지민이 머리 아니야?
야, 야,
지민이 머리 왜 있어?
너무 빨리 뛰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오케이.
야, 너는 타이밍이.
아니, 지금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.
타이밍이 전혀 안 맞아.
애교?
아, 이런 타이밍 처음 본다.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 이 형.
야, 이쪽이 삐삐삐가 잘 안 들리네.
애교, 애교. 야, 너 늦다니까?
아, 나 왜 이렇게 빨라? 야, 나 늦냐? 빠르지?
빨라, 빨라, 빨라.
아, 큰일 났다, 잠깐만. 아, 지민이가 더 잘 뛰네. 야, 한 명씩 와서 뛰어, 내 옆에서. 뛰고 싶으면.
남준이 윙크 전문이지.
왜 이거 왜 하는 거예요?
이 손은 뭐야?
아니, 이거 왜 하는 거예요?
야, 귀엽다.
윙크만 하라 했는데.
좋았어. 아, 꽃받침.
아, 이거, 야, 이거 좀 애매한데?
짜증?
야, 기대한다.
짜증내. 남자 지금 미리 짜증내야 돼, 이거.
턱 나와야 돼요, 턱 나와야 돼요.
짜증내.
인정, 인정.
짜증 났어. 짜증 많이 났어.
상쾌, 상쾌, 너무 상쾌해.
야, 이건 진짜 상쾌하게 해야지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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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
둘 다 싫다.
아니, 아니, 형 너무 빨리 뛰었어요.
둘 다 싫다.
생각보다 느려.
형, 그래도 페이크 줬어, 페이크 줬어. 아, 페이크.
이야, 이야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
야, 이 형 영리하네.
그래, 이 형 너무 빨리 뛰더라.
조용해, 조용해. 안 들리니까.
나 이 사진 주면 안 돼요?
마음에 든다, 이 사진.
상쾌한데? 조용해라.
소름. 소름. 야, goosebump, goosebump.
조용하라고.
야, 일단 페이크, 페이크, 페이크.
야, 조용해. 진짜 안 들려. 아, 야, 진짜 안 들려.
아, 조용하라고.
아, 조용히 좀 하라고.
야.
야, 조용히 해라, 진짜.
아니, 그게 아니라 우리는 이 정도까지는 했었는데 나는 이게 안 들릴 줄.
와.
야, 진짜 하나도 안 들려. 조용해.
야, 조용히 해라.
오케이, 조용히.
조용해라.
아, 진짜 웃기다.
하지 마라.
아, 너무 웃기다, 진짜.
뭐 이거 뭐 이거
아, 뼈로퉁이 아니라.
화났어 지금. 화났어 나 화나면 이렇게.
저거는
형 얼굴이 민문이에요 지금.
아니 화났어.
아니 저 뼈로퉁이 아니잖아요 저거. 남준이 형 와서 판독해주세요.
야, 뼈퉁이야 이거?
아, 이거 너무 귀엽네.
이건 너무 귀엽지.
이거 뼈로퉁이 아닙니다.
이거만 하면 돼요.
조용히.
조용.
조용히 해주자. 뭐하냐 진짜.
아 조용하라고 옆에서.
그래 마 조용히 해.
야 씨.
아니 아까 할 때 조용했어.
야 이쪽 그럼 대박이다 진짜.
야 점프 우리 두 번씩 한다고 조용히 하라고.
내가 보기엔 6등 7등이야.
아니야?
나처럼 하라고. 나처럼.
아니 보여줘. 이거 진짜 조용히 하자. 야 이거는 야 방이랑 상관없어 이거는.
소리하고 상관이 없어요.
야 우리를 위해서라도 제발 제발 조용히 해줘 진짜.
아까 되게 조용히 했는데.
조용히 하자.
앙.
야 좀 조용히 해주자. 재밌겠다 이거. 안 나오냐? 이건 나의 문제가 아니.
진영 인정.
내 키의 문제 아니야.
자, 진영 인정.
아, 슈가 형 한복 입고 가겠는데요?
슈가 형 지금 한복 생각해요. 입을 거 빨리.
조용해라 조용해라.
아, 이쯤 되면 스파이 아니에요? 어떻게 이렇게 못해?
자, 조용해, 조용해.
진짜. 이쯤 되면 한복 입고 싶은데, 한복 입고 싶은데, 이쯤 되면.
야, 나 하나도 못했어, 조용해! 조용해, 조용해. 야, 저.
이쯤 되면 한복 입고 싶은 거야.
아, 나 웃겨서 못하겠다, 이거 진짜.
배트맨, 배트맨. 알죠?
시간 됐다, 시간 됐다.
Perfect, perfect, perfect.
야, 이제 1점이다. 야, 이제 1점이다. 비켜라. 나 턱이 너무 아파. 주세요.
자, 다음.
자, 데미지 장식 하나요?
슈가 형 원래 잘하지. 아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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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야, 왜 안 나오냐? 야, 왜 안 나오냐? 야, 왜 안 나오냐? 야, 된 거 아니었냐?
아, 왜 이렇게 못해요?
진짜 못해.
아, 진짜. 6등, 7등 정해졌어요.
마지막 퍼펙트하게 갑시다, 둘 다.
조용해, 조용해, 조용해.
늦게 뛰어, 늦게.
진짜 조용히 해주세요. 진짜.
조용히 해라, 웃지 마라.
한마디도 하지 마.
자, 마지막이죠.
와, 진짜 못한다. 와, 진짜.
Hello, it's me. I was wondering if
사진 제목 안녕. 이거 썸네일로 보여주세요. 이 썸네일로. 자, 이제 게임 끝. 안녕.